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은 얼티밋 에픽 배틀 시뮬레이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엄청난 업데이트 소식을 들고 왔어요. 그 유닛은 바로 공상과학 유닛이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 마치 스타워즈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유닛! 이거 완전 스타워즈 아닙니까? <laughs> 오, 이런 식으로 공상과학 진영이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두 유닛이 어떤 위력인지 한번 확인해보죠. 스타트! 그냥 원샷에 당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스타워즈 쫄병 30명 대 이거 뭐 개구리 기계인가요? 개구리 기계 한 마리의 대결 한번 보죠. 일단은 1대1로 봤을 때는 상대가 안 됐었거든요. 자, 정군! 적은 깨구리 한 마리다. 한번 가볍게 처치해보자고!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빠바바방. 오, <laughs> 와우! 와, 빠다다다다다다다. 와, 진짜 스타워즈 총을 날립니다. 와, 근데 이 기계는 맞으면은 이렇게 넉백이 되네요. 거기다 이제 약간 범위 공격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뻥. 다만 조금 조준력이 쓰레기인 것 같은데 그래도 30마리도 거뜬히 상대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자, 16마리 남았고요. 와, 이거 체력이 상당히 많나 보네. 아, 역시나. 하지만 다굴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에는 색다른 대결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과거의 군인과 미래의 군인 간의 대결입니다. 바로 미군 250마리와 그리고 스타워즈 쫄병 250마리 간의 대결입니다. 솔직히 무기만 따지고 봤을 때는 이런 구식 총 갖고 상대가 안 될 것 같거든요. 과연 이것까지 반영을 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죠. 스타트! 빠바바바바바바. <laughs> 오, 총알이 현대 총알과 미래 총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오! 하지만 스타워즈 쫄병들이 빠르게 잡혀나가는 모습입니다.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빠르게 잡혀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와, US 솔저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모습입니다. 현재까지. 와, 7마리. 와우. 미군이 아주 참교육을 해버렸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군은 거의 50마리도 안 잡혔고 스타워즈들은 250마리가 그냥 쓸려나가 버렸어요. 오케이, 그렇다면 판을 조금 더 키워봅시다. 자, 이번에는 미군 4000마리 그리고 독일군 4000마리, 그래서 총 8000마리, 약 8000마리 정도의 엄청난 대군을 준비를 했습니다. 곧 엄청난 수의 우주인들의 공격이 시작된다는 소식을 들은 지구인들은 이를 막기 위해 서로 뭉쳤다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깨구리 로봇 250마리와 더불어 뒤쪽에는 스타워즈 쫄병 8000마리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멍청한 지구인 놈들 모조리 없애주겠어. 자, 이 엄청난 수의 우주인들의 공격을 과연 지구인들은 막아낼 수가 있을까요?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기의 대결 스타트! 자, 엄청난 수의 독일군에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깨구리 로봇들도 달려나가고 있는데요. 과연 누구 승자가 될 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군 돌격! 빵빵빵빵. 깨구리 로봇이 선제 공격을 시작을 했는데요. 빵빵빵빵. 아, 하지만 역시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미군인가요? 미군인들 빠르게 썰려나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현대무기와 미래무기 간의 대결입니다. 스타워즈와 현대전쟁이에요. 빠바바바바방. 정군! 버텨라! 막아내야 된다! 하지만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막기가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깨구리 로봇 뿅 뿅 뿅 뿅 발사 빵빵빵빵빵빵. 아, 역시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인가요? 빠른 속도로 잡혀나가고 있습니다. 지구인들이 빠르게 빠르게 잡혀나가고 있는데요. 아, 하지만 이 뒤쪽에는 아직까지도 많은 스타워즈 쫄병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엄청난 전쟁인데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와, 현대무기와 미래무기 간의 대결이에요, 이거. 아, 독일군들 좀 더 분발해야 돼요. 여기서 놀고 있는 애들이 많구만. 독일군들 좀 더 분발할 수 있도록 여기 막혀있으면 안 된다. 이대로 가다간 우리 지구가 멸망하고 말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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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역시 지형지물이라는 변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이번에는 좀 약간 지구 진영이 좀 약간 불리한 것 같습니다. 완전 탁 트인 곳에서 대결을 하면 모르겠는데 앞에 건물이 있기 때문에 공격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아, 반면에 우주인들은 아주 탁 트인 곳에서 신나게 공격을 하고 있죠. 과연 이들의 공격을 막아낼 수가 있을까요, 지구인들? 오, 자, 이제 깨구리 로봇들이 진영 한가운데까지 쳐들어왔습니다. 와, 이게 근데 이게 스타워즈 총알이랑 현대 총알이랑 왔다 갔다 하니까 되게 뭔가 화려하네, 공격이. <laughs> 자, 이제 숫자는 3000마리 남짓이에요. 와, 이 깨구리 로봇의 위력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저렇게 뭉쳐있는 인간들의 입장에서는 저렇게 한 달 맞을 때마다 단체로 데미지 받기 때문에 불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막강한 우주인들의 공격. 아, 결국에는 뭔가 막기가 힘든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지막까지 힘을 내야 돼! 지구인들이여!
깨굴 깨굴 깨구리 노래를 한다. 깨굴 깨굴 깨구리 총을 발사하지요.
아, 이렇게 깨구리들이 지구인 한가운데까지 들어와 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됩니다. 지구인들, 이렇게 무너지면 안 돼. 이제 남은 숫자는 1000마리도 안 남았습니다. 미군들. 아, 이 엄청난 우주인들의 공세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마는 모습입니다. 안 돼! 무너진다! 800마리! 오! 와, 이 엄청난 수의 총알 보이십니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거의 깨구리 로봇이 일당백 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이렇게 무너집니까, 지구인들. 10마리, 8마리, 3마리, 2마리, 1마리. 아, 이렇게 지구인들이 이 엄청난 우주인들의 공격을 막기 위해 뭉쳤지만 이들이 막기에는 너무나도 역부족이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 깨구리 로봇이 엄청 센 것 같아요. 깨구리 로봇 같은 게 거의 한 250마리밖에 없었거든요. 거의 다 잡아냈어요, 얘네가. 거의 좀 약간 티라노 느낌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가 된 유닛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엔 이 우주인들을 갖고 한번 재밌게 놀아봅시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